안녕하세요, 브라더카의 유현진입니다. 자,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카니발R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근데 이 차량 정말 인기가 많은 8인승 구조 변경, 그 다음에 리무진 시트, 그 다음에 조명등까지 진짜 해놓으실 거 다 해놓으셨어요. 뭐 커튼부터 시작해가지고 슬라이딩도 밖에서 버튼을 누르면 열리는 그런 시스템까지 다 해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8인승 구조 변경 많이 찾으시잖아요. 전화로 와서 8인승 구조 변경 언제 들어오냐 저한테 계속 여쭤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근데 이 차량 8인승 구조 변경이 돼 있고 리무진 시트까지 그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리무진 시트랑 이렇게 차량을 꾸미시는 분들의 장점은 차량 관리 상태를 엄청나게 관리를 잘 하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차량 상태 또한 완벽하다는 거, 요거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제 빠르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니발R 그랜드카니발 GLX 프리미엄 모델입니다. 그래서 썬루프까지 지금 다 돼 있는 차량이고, 그 다음에 12년 05월 등록한 차량이고, 키로수는 23만 3천 탔습니다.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보험 영원에 소유자 4회 변경됐고 용도 이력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바로 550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캠핑이나 제2의 세컨 카로 타고 싶으신 분들, 낚시용으로 쓰고 싶으신 분들, 낚시 뭐 24시간 가시면 주무셔야 되고 또 그러시잖아요. 여러 명이서 가셔서 아주 딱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차량 저랑 빨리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관 보시면 유리창 돌빵 스크래치 없습니다. 엔카 진단 받은 차량이고요. 검정색 색상을 가진 차량입니다. 그리고 라이트 보시면 백화 현상조차 없이 깨끗하다는 걸 보실 수 있고, 마찬가지로 휀다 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휀다 쪽도 지금 깨끗하고요. 바퀴 휠 자체도 깨끗합니다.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깨끗하죠. 그리고 타이어는 한 50, 60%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사이드 리프트 깨진 부위 없고요. 그 다음 선 바이저까지 부착을 해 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선텐이 캠핑을 다니셔서 그런지 굉장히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햇빛 들어갈 일 절대 없고요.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 roof rack까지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까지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열 시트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버튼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 지금 작동 잘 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리무진 시트로 이렇게 돼 있다는 거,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전체적으로 제가 리무진 시트로 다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발판도 코일 매트로 깔아 놓으셔서 굉장히 깔끔하게 쓰셨고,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천장 리무진 시트까지 지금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8인승 차량으로 구조 변경이 돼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널찍하게 지금 보시면 엄청나게 널찍하죠. 널찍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커튼, 지금 커튼도 뒷커튼 3열까지 지금 커튼이 다 달려 있습니다. 지금 앞열까지 다 달려 있고, 전반적으로 리무진 천장까지 싹 다 해놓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뒤에 휀다까지 지금 깨끗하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뒷바퀴 휠 한번 보세요. 뒷바퀴 휠 전반적으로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살짝살짝의 스크래치는 있다, 기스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타이어는 50, 60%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뒤쪽으로 오셔서 한번 볼 텐데 뒤쪽에 썬팅 뽀글이 올라온 데 없죠. 썬팅도 굉장히 비싼 썬팅으로 지금 해놓으셨어요. 그래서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후방 카메라가 양쪽에 지금 두 개 달려 있습니다. 이거는 실내에 들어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이제 3열 시트를 맨 앞으로 밀면 이제 트렁크를 넓게 쓰실 수 있는 거고, 뒤로 하면 넓게 앉으실 수 있는 건데, 여기 뒤에서 한번 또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비춰드리면 굉장히 이쁘죠. 그래서 리무진 시트까지 싹 해놓으셔가지고 가져가셔서 뭐 내가 꾸민다 뭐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. 이미 꾸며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. 그리고 트렁크 뒷 커튼까지 또 다 장착을 해놓으셨습니다. 조수석 쪽 보면 군데군데 문콕은 보입니다. 그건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, 나머지 부분은 깨끗하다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 차를 추천드리는 거는 내가 가서 나는 캠핑카로 쓸 거야, 그 다음에 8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할 거야, 트렁크를 넓게 쓸 거야, 이렇게 하시는 분들 무조건 강추드립니다. 이미 구조 변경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8인승이니까 2종 보통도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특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자동차 검사도 원래 11인승은 6개월에 한 번이잖아요. 이거는 아닙니다. 구조 변경이 돼 있기 때문에 9인승이랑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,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운전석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운전석에 이쪽에 보시면 LED 보이시나요? 이런 것도 하나의 사소하게 이렇게 잘 이쁘게 붙여 놓으셨어요. 그래서 운전석도 지금 보시면 코일 매트로 돼 있고, 운전석도 당연히 리무진 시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쫙 보시면 사용의 흔적은 있지만 그래도 운전하실 때 푹신함이 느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키로수 23만 3064km 정확히 탔고요. 오른쪽엔 핸즈프리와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. 핸들은 살짝의 사용의 흔적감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내비게이션 사제로 장착돼 있고 열선 장착돼 있습니다. 조수석까지 열선이 장착돼 있고요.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, 그 다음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오토 슬라이딩 여는 버튼, 그 다음에 썬루프, 아까 말씀드렸던 썬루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작동 잘 되는지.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거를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운전석에 커튼까지 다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운전석, 그 다음에 조수석까지 커튼이 깨알로 잘 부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저랑 실내를 함께 같이 보셨는데 엔진 미션 상태부터 시작해서 8인승 구조 변경, 제가 그냥 8인승 구조 변경만 됐다고 하면 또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. 그래서 8인승 구조 변경까지, 거기다 리무진 시트까지 다 돼 있고 무드등까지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아쉽게 빠진 옵션이 있다고 하면 뒤TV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뒤TV만 들어가 있으면 완벽했는데 일단 뒤TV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. 그거는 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550만 원까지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브라더카의 유현진이었습니다.